마음 씨앗의 비밀. 아주 먼 옛날 알록달록 예쁜 마음들이 모여 사는 마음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에는 마음씨 착한 다솜이와 욕심쟁이 심술이가 살고 있었답니다. 다솜이는 길을 가다 배고픈 아기새를 만났어요. 아가야, 배고프지? 이거 먹으렴. 다솜이는 자기가 먹으려던 맛있는 열매를 아기새에게 전부 나눠주었어요. 반면에 심술이는 친구가 갖고 놀던 예쁜 구슬을 획 빼앗아 버렸어요. 이건 이제 내 거야. 만지지 마. 친구는 엉엉울음을 터뜨렸지만 심술이는 못 본 척했죠. 이 모든 것을 하늘 위에서 마음씨한 요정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음, 착한 마음과 나쁜 마음을 모두 보았지. 이제 선물을 줄 시간이구나. 요정은 다솜이에게 살며시 날아갔어요. 착한 다솜아, 네 예쁜 마음을 위한 선물이란다. 요정은 다솜이의 손에 햇살처럼 따뜻하고 반짝이는 씨앗 하나를 올려주었어요. 요정은 심술이에게도 찾아갔어요. 욕심쟁이 심술아, 이건 네 마음을 위한 씨앗이란다. 요정은 심술이의 손에 가시돋친 차가운 씨앗 하나를 툭 던져주었어요. 다솜이가 씨앗을 땅에 심자 금세 커다란 나무가 자라났어요. 나무에서는 달콤한 향기가 나는 하트 모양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죠. 다솜이는 열매를 마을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먹었답니다. 심술이가 심은 씨앗에서는 뾰족하고 날카로운 가시덩굴이 자라났어요. 가시덩굴은 심술이를 빙빙 둘러쌌고 아무도 심술이에게 다가갈 수 없게 되었어요. 심술이는 혼자 덩그러니 남게 되었죠. 다시 나타난 마음 씨앗 요정이 말했어요. 착한 일을 하면 달콤한 열매를 얻고 권선, 나쁜 일을 하면 가시에 갇히게 된단다. 징악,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란다. 심술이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친구에게 구슬을 돌려주며 사과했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가시덩굴이 스르르 사라졌답니다. 그 후 마음마을에는 착한 마음들이 더욱 많아져 모두 행복하게 살았대요.